어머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두 개 주세요.
잠깐만요. 네, 드릴게요.
못한다 여기다 붙이면 되는 거야?
네, 못한다 거기에요.
개판이지 뭐.
그렇지, 맞아. 두 개 붙여야 돼.
그래요.
센 붙여야 돼.
나도 두 개 붙여.
네, 두 개 붙여야 돼.
두 개 붙여.
아니,
아니, 그 두 개 붙여야 뭐.
자, 1인당 하나씩만 붙이는 건데. 네, 고맙습니다.
딱 붙여야지.
잘 붙어요. 안 떨어져요. 걱정하지 마세요. 네, 예. 자, 앞에부터 공사해 놓으시고.
아니, 하고 나.
잘한다, 한 표. 네, 고맙습니다.
잘한다, 한다.
네, 잘한다 붙었습니다. 자, 각자 판단한 대로 하는 거예요. 자, 못한다 표 추가됐습니다. 자유의창 시청자 여러분, 오늘 길거리 미터가 문재인 지지율 조사를 위해서 나온 곳은 시흥시입니다. 네, 시흥시에서 정왕동이죠, 여기가. 정왕동. 그러니까 시화공단으로 알려진 곳. 네, 이곳은 이제 시화공단이 근처에 있습니다. 시화공단 옆에 있는 이마트, 네, 쇼핑센터 이마트 옆으로 왔습니다. 시흥시가 정왕동이 시흥시 인구의 한 30% 아니면 20% 정도 되겠네요. 네, 그 정도는 될 겁니다. 20% 정도의 시흥시 인구가 살고 있는 네, 정왕동. 네. 지하철역으로는 정왕역과 오이도역이 있는데 오늘은 네, 지하철역에서 하지 않고 네, 이마트가 있는 곳에서 한번 조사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자마자 배너를 펴자마자 네, 응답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급한 대로 일단 찍어본 게 예, 못한다 4명, 잘한다 2명, 네, 4대2가 됐습니다. 오늘 예, 시흥시 길거리미터 조사 네, 참고자료 5구 보궐대선 네, 득표율을 말씀드리면 문재인의 지지율은 43.36%입니다. 43.36%. 그리고 문재인과 심상정을 합한 득표율은 50.52%, 그리고 안철수까지 하게 되면 74.82%. 네, 안철수까지의 득표율이 꽤 높은 편입니다. 네, 안산시와 비슷한데 안산시보다 약간 높은 편이고요. 그리고 6.13 지방선거에서 시흥시장의 당선 득표율이 72.5%입니다. 네, 이게 시흥시장 당선 득표율이 그 안철수와 심상정과 문재인을 합한 득표율과 거의 일치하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만만치 않게 이제 이곳 문재인 지지율이 높게 나와야 되는 곳인데 과연 이제 어떻게 나올지 한번 조사를 해보겠습니다. 청년표 한번 받아봅니다. 청년은 못한다에 추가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5대2입니다. 오늘 이곳 시흥시까지 이동해 오는데 우리가 시간이 좀 많이 걸려서 조사가 좀 늦어진 편입니다. 부지런히 조사해 보겠습니다. 이번 여성표 준비 중입니다. 여성표 잘한다의 한 표.
네, 고맙습니다. 안산시를 우리가 두 번 조사를 했는데요. 상록수역과 고잔역 두 번 조사를 했는데, 안산에서는 문재인의 지지율이 37%대, 네. 고잔역과 상록수역이 동일했습니다. 이거 시흥시는 뭐 안산과 인접해 있는 곳이기 때문에 비슷한 지지율이 나올 걸로 예상을 하지만, 네, 과연 어떻게 나올지 궁금해집니다. 자, 이번에 남성표 한 표 준비입니다. 네, 못한다 추가되네요. 고맙습니다. 자, 못한다 하셨는데 한마디 하시겠어요? 못한다고 보신 이유는?
네?
못한다 한 표 행사하신 이유는 뭐예요?
경제 죽이고 휴지 들고 김정은이 저 민맛 닦아줄 걸 기다리고 있는 놈 아닙니까?
네. 아유, 그렇군요. 예, 고맙습니다.
왜? 나 욕하는 것도
아니요, 괜찮겠는데 많은 분들이 이걸 이제 공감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네, 고맙습니다.
나 광화문도 왔다 갔다 온 사람이야.
아유, 그러시군요. 예. 하는 걸 보니까 어때? 왜 관심을 갖게 됐어?
엄마하고 아빠하고 뉴스를 같이 보긴 하는데 이런 걸 처음 봤어요.
아, 처음 봤어? 신기했어?
네.
그래, 자전거 타러 나왔네?
네.
그래, 열심히 타.
네, 이거 유튜브 이름 뭐예요?
유튜브 우리 자유의 창. 유튜브에서 한번 검색해서 봐봐.
네, 자유의
자유의 창.
창.
그래. 잠깐 사이 또, 예, 잠깐 딴짓 할 때, 예, 못한다 한 표 붙었습니다. 여성표였죠? 네, 여성표 한 표 못한다. 자, 오늘 우리 자유의 창 길거리미터 조사하고 있는 이유 중에 치과 치료에 피해를 입은 분이 1인실을 하고 있네요. 1,000만 원 가까운, 예, 비용을 들였는데도 이가 다 빠져버리고 400, 500만 원을 또 달라고 한다. 아마도 이 치과에서 아마 반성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길거리 나오신 것 같은데 한마디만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나오신 거예요?
예, 저기, 너무 속상해서, 예, 예, 해결을 바라고 나왔어요.
속상하시고,
예.
네, 아, 얼마나 하신 거예요, 이렇게 해요?
음, 저번 주부터 했어요.
저번 주부터요?
예, 예.
일주일? 아유, 네. 고생길이 열리셨는데. 아, 네, 아무튼 좀 좋은 성과 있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비교적 우리 젊은 층입니다. 젊은 남성. 한 표 봤습니다. 네, 못한다로 가네요. 고맙습니다.
붙이면 되죠?
네, 붙이면 되는 거예요. 남성, 네, 못한다로 가네요. 자, 못한다에 추가됐습니다. 그러면 못한다가 총 9명, 잘한다 3명, 또 여성표 한 표 붙습니다.
이 색깔은 관계없는 거예요?
그거는 색깔은 빨간 건 여자들한테 드렸어요. 아, 여자들, 네, 남녀 구분해 본 거예요.
아, 여자라고.
고맙습니다.
자, 이곳이 시흥시, 네, 뭐 안산이나 시흥이나 거의 붙어있는 지역이라서 안산 정도의 지지율을 예상하고 왔는데, 현재로서는 못한다 10명, 잘한다 3명, 네, 10대 3 되겠습니다. 또 우리 젊은 층, 예, 한번 또 준비 중입니다. 남자, 남성. 자, 어디로 갈지요? 보겠습니다. 자, 우리 젊은 층 또 못한다로 가네요. 자, 이곳이 시흥시, 또 여성표도 한 명, 네, 젊은 여성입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네, 12대 3이 되네요. 네, 이곳이, 시흥시장, 더불어 여수 출신, 전남 여수 출신, 더불어 시흥시장이 72.5%의 득표율로 당선된 곳이라고는 보기 어려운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중학생 안 돼요. 네, 중학생 안 줘요. 네. 네, 젊은 남성표, 못한다 한 표, 예, 얌전하게 붙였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또 남성표입니다. 아니야, 남자한테 파란 거 드리면 갖다 붙이시면 돼요. 파란 걸 드려요. 네네. 그래서 못한다 한 표 추가. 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시흥시 조사도, 네, 선거 득표 결과로 보면 이변이죠. 네, 이변입니다. 또 최근에 그 여론조사, 그 전화조사 업체들, 여론조사 업체들 발표하는 것과는 지금 정반대 결과가 나오고 있죠. 뭐 보란듯이 뭐 그 전화조사 한 조사 업체는 45% 네, 지지율 발표했죠. 네. 그래도 조금 양심 있는 업체들은 뭐 32.4%, 39% 이렇게 발표하는데 여전히 그 양심 없는 업체 하나는 45% 지지율이에요. 그런데 현장에 우리 길거리 미터는 네, 20%대. 오늘 시흥시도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한번 한 표 준비. 네, 여기다 이제 선택해서 붙이시면 된 거예요.
아, 잘한다고 붙여야지.
아, 잘한다군요. 잘한다고 보시는 이유는 한 말씀 하시면.
아이, 정직해 보이잖아요.
네, 정직하다고요?
네.
정직해 보여요?
네.
아, 네. 정직해 보인답니다. 여성이에요. 여성? 자, 여성표. 네. 잘한다, 양표. 오늘은 젊은 층의 응답률이 괜찮습니다. 예. 예. 젊은 여성표. 자, 어디로 갈까요?
예.
20대요?
네.
네, 20대 여성들입니다. 자, 잘한다, 못한다. 판단을 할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못한다 쪽에.
뭐야?
못한다 쪽에 붙였고요.
붙이면 됩니까?
네네, 붙이시면 됩니다.
모르겠다. 너 왜 못한다고 했어?
모르겠다도 있어요. 예.
한 친구는 고민 중이에요. 네. 세 군데 중에 잘한다. 자, 잘한다. 고민하면서 붙인 이유 한 말씀 안 해요?
네, 안 할래요.
안 할래요? 예, 알았어요. 파란 스티커를 드리겠습니다. 아무데나 이제 원하시는 곳에 붙이시면 됩니다. 네, 고맙습니다. 못한다 추가. 자, 이곳이 네, 더불어 시흥시장이 72.5%로 네, 당선된 곳. 네. 그런데 길거리미터 현재 조사. 네. 아, 참 많이 차이 나죠. 네. 한번 받아봅니다. 네, 잘한다 쪽에 한 표. 네. 17대 7입니다. 17대 7. 못한다가 17이에요. 네, 못한다고 가시고요.
인터넷에서 많이 봤는데.
아, 그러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유의 창입니다. 길거리 미터. 네, 시흥시편 한 이틀 뒤에 올라갑니다. 남성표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네, 잘한다의 한 표시군요. 네, 언제 우리가 한 40분 됐는데 벌써 어두워지기 시작합니다. 자, 여성표 한 표 준비 중입니다. 여성표가 한 표 준비 중입니다. 네, 못한다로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 뒤에서는 현재 뭔가 공연팀이 준비하는 것 같아요. 네, 느낌상, 아, 어쩌면 저 팀이, 네, 어쩌면 저 팀이 입니다. 네, 못한다로 갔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남성표입니다. 네, 서슴없이 못한다에 갔습니다. 네. 이제 좀 어두워지면서 이제 우리 시화공단의 직장인들이 퇴근해서 나올 시간 같은데요. 네, 이제 이곳은 이제 주로 학생들만 오가고 있습니다. 주로 학생들이 오가는, 네, 다른 번화가죠, 이거. 또 왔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못한다 또 추가됐습니다.
네.
자, 저는 말이죠, 이걸 조사할 때마다 느끼는 거는, 우리가 이제 서울시와 경기도권 일원을 다 돌았어요. 거의 다 돌았어요. 그런데 그 전화조사 업체가 말하는 지지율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 정말 궁금합니다. 네. 도무지 납득이 안 됩니다. 네, 40% 이상의 지지율이 나올 만한 곳이 없어요. 그렇게 나온 곳이 거의 없습니다. 네, 한두 곳 나왔나? 네, 그 정도인데 어떻게 전화조사 업체에서는 50%의 지지율이 나올 수 있는지, 정말 불가사의한 일입니다. 고맙습니다. 또 여성표도 못한다 한 표 추가. 자, 이곳이 네, 안산시와 근접해 있는 시흥시, 네, 시화공단이 있는 정왕동의 조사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정왕역이나 오이도역이 아닌 이마트 옆에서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조사일이 10월 22일입니다. 10월 22일, 네, 시흥시는 정왕동에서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못한다로 갔습니다. 네. 준비 중입니다. 네. 잘한다 한 표. 자, 잘한다 이제 총 9명 됐죠? 9표. 네. 유독 젊은 층입니다.
그거 아니야. 예.
네, 못한다로 갑니다. 자, 우리 오늘 시흥시 조사는요, 현재 응답자의 한 70% 이상은 그래도 40대 이하 같아요. 40대 이하가 70% 이상인데, 네, 잘한다 못한다 비율 보시면 못한다가 약 한 75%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여자들은 빨간 스티커 붙였고 남자는 파란 거 붙였고, 잘한다로 가시고, 네. 잘한다 이제 10명 됐고요. 네. 잘한다에, 네. 지금 어디 회사 근무복을 입으신 것 같은데, 자, 시화공단에서 일하시나요? 아니요. 아니에요? 네. 네네, 고맙습니다. 여성표 받아보겠습니다. 네, 빨간색 스티커 붙습니다. 잘한다로 고맙습니다. 10월 22일 시흥시에서 조사고요. 자, 이건 남성표. 네. 못한다. 네, 여성들은 현재 잘한다에 좀 많이 붙었죠? 네. 자, 여성표 잘한다에 총 8명이네요. 네, 남자는 3명인데, 네. 여성들이 주로 잘한다에 많은 비율이 있고요. 비중이 있고, 또 못한다는, 예, 파라스가 좀 많이 붙었어요. 여성표가 붙습니다. 자, 시흥시 조사. 잘한다.
아, 뭐, 이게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잘한다고. 네.
어디다 해야 돼요?
감사합니다. 남성표.
뭘 줘요? 어디다 붙여요?
아니, 뭐, 본인 의사대로 가는 거죠. 잘한다, 못한다. 글씨를 읽어보시고.
아, 문재인 지지율.
네, 글씨 읽어보시고.
문재인 지지 못하지.
고맙습니다. 네. 또 남성표 한 표 또 준비 중입니다. 남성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아유, 못한다군요. 네. 자, 시흥시 조사는, 네, 다시 말씀드리지만 오늘 응답자의 한 70% 이상은, 네, 젊은 층이에요. 성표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네. 아이, 그냥 주시면 알아서 붙이는 거지 뭐 꼭 그렇게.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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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방향을.
뭐야?
못한다, 잘한다.
자, 영상을 찍고 있는데 여기 얼굴 안 나와요. 손밖에 안 나와요.
붙이시면 제가 찍는 거예요.
여기다 붙여야지 그냥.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아주 신중하게 붙인 표입니다. 네, 못한다에 추가됐습니다. 자, 우리 고등학교 1학년 한번 표 한번 줘보겠습니다. 몇 명? 2명? 자, 지원자 고1.
네?
괜찮아, 괜찮아. 아, 인터뷰 안 할게. 한번 붙여봐.
아, 인터뷰 아니에요?
자, 우리 소속은 밝히고 어떤 학교?
확실하게 알고
알고 하는 거야?
자,
맞아, 문재양. 문재양. 야, 씨, 여기서 답답하지. 완전 진짜 그 말 몰라? 아니, 야, 맨날 뉴스 가자, 가자. 문재양.
네, 좋아요. 인터뷰 한번 할래요?
아니, 인터뷰 할 사람이 연준?
아, 인터뷰 안 하고. 어이구, 친구. 자, 고등학교 우리 3명한테 표를 줘봤는데, 한 명 더? 4명? 거의 이거 몰표네요. 네, 친구 따라 강남 가는 건지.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고등학교 1학년생들 한번 의견을 물어봤는데, 4명 전원이 못한다에 붙였습니다. 네. 우리가 보통 우리 전교조 영향으로, 보통은 우리가 이제 잘한다에 스티커를 붙일 것 같았는데, 오늘 시흥시에 우리 정왕동의 우리 고등학생 4명 못한다에 몰표를 줬습니다. 표 준비 중입니다.
지지 안 한다. 뭐, 이 정권을 지지 안 한다? 지지 못합니다.
네네, 지지 안 한다. 못한다. 네, 아이고.
아주 짜증납니다.
아, 그래요. <laughs> 아, 네. 잘한다, 한 표. 네. 표 받습니다. 네. 네. 어떻게 인터뷰 좀 해볼래요?
아니요.
안 해요? 네, 인터뷰 자신 없고. 10대 청년?
네.
네, 20대 청년들. 남녀 커플 같습니다. 네. 네, 여기는 호흡이 잘 맞는 커플 같아요. 자, 못한다에 나란히. 네, 못한다. 분이, 보니까, 우리가 볼 때는 한평사를 하시는데, 예, 잘한다.
어이씨, 뭐야.
아이고. 잘한다고 보시는 이유는 뭘까요?
예?
잘한다고 보시는 이유는?
뭐 사람이 완벽한 사람이 어딨어요?
완벽한 사람이 없어요? 오늘 동대문, 남대문, 서대문 지나 시흥시에서의 조사, 또 여성표는 또 잘한다고 같습니다. 자, 이게 잘한다는 남녀 비율이 뚜렷합니다. 또 여성표 잘한다. 자, 거의 여자들의 뭐 일방적인 지지. 못한다도 한번 보여요. 남성표 또 준비 중입니다. 못한다. 자, 성별 특징이 뚜렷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네, 못한다 쪽에는 남자들의 표가 많이 붙어 있고요. 잘한다는 여자들의 표가 많이 붙어 있습니다.
성표입니다. 네, 잘한다. 네, 정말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성별 특징이 뚜렷합니다. 네, 잘한다 쪽에는 여성들의 지지표가 많이 붙어 있습니다. 성표 한번 받아봅니다. 젊은 여성입니다. 네, 잘한다로. 직전 응답자고 네, 다른 분입니다. 그러나 결과는 같습니다. 자, 이곳은 시흥시고요. 조사일은 10월 22일입니다. 산업기술대학교요?
네, 네.
아, 네, 산업기술대학교. 네. 우리 대학생인데, 네, 못한다에 다 붙였습니다. 자, 이곳에 대학교가 하나 있어요. 산업기술대학교라고. 네. 젊은 청년 한번 받아봅니다.
자, 가보자. 난 괜찮은 것 같은데.
네. 자, 괜찮다고 보는 이유는 이제 한번 우리 평소에 관심이 있었어요, 정치에요?
아니요, 그렇게 관심이 있는 건 아니었는데요.
아, 네.
그, 이제 남들, 다른 대통령보단 좀 낫다는 생각이 좀 솔직히 좀 들었거든요. 그래?
어떻게 나와요? 어떤 점에서?
좀 복지나 뭐 그런 점?
복지요? 개인적으로 복지 뭐가 좋아졌어요?
제가 이제 명절에 이제 주로 장거리 출퇴근을, 장거리로 이제 왔다 갔다 하는데, 이제 그럴 때 통행료 공짜 됐을 때?
네. 통행용 공짜?
네.
야, 너무 잔높은에 넘어간 거 아니에요? <laughs>
아, 근데 저는 그건 멀다 보니까 집이 그거 하나는 좋았어요, 솔직히.
네. 그래요. 알았어요. 네.
네.
모처럼 남성답자. 네, 못한다에 추가됐습니다. 네, 잘한다. 네, 오늘 그 뭐 말 안 하려고 해도 오늘 시흥시 조사의 특징, 네, 여성들은 잘한다. 네, 집중적으로 몰려 있고요. 못한다에는 우리 남성들. 자, 현재 초 한 66명 정도 되고요. 그 중에 잘한다가 20명, 네, 못한다에 한 60, 40 한 6명 이렇게 되는 거로 좀 봅니다. 시흥시 조사 이번엔 여성표인데 이번에는 못한다에 됐습니다. 못한다에 한 표 추가. 네, 예. 잘한다가 아니고 이제 못한다 한 표 행사졌습니다. 네. 자, 오늘 이곳 시흥시 조사요. 특징은 이곳이 신도시가 아무래도 네, 젊은 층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오고 가는 네, 인파에 대부분은 이제 젊은 층인데 역시 젊은 분들은 정치에 별로 관심이 없어서 그런지 역시 오늘 응답률이 좀 떨어지고요. 자, 오늘 시흥시 조사의 특징이라면 여성들은 잘한다에 몰표를 줬고 또 남자들은 상대적으로 못한다에 많은 표가 붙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한 이게 2시간 20분 정도 조사를 한 분량이고요. 예, 우리가 이제 한 10여 분 정도 네, 더 조사를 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100여 명 채우는 데는 실패할 것 같고요. 네, 한 70여 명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시흥시 조사는 안산시와 비교했을 때 안산시보다는 네, 지지율이 좀 낮은 것 같아요. 네, 이 30%가 좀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인터뷰도 한번 하세요.
아, 인터뷰는 못해.
인터뷰는 못해요? 못하는 이유는 또 뭐예요? 하시면 되지.
아니, 뭐 인터뷰요.
아, 그래요? 인터뷰는 생략.
잘한다.
잘한다. 네.
잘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뭘 잘하고 있는지 물어보면 또 인터뷰를 해주셔야지. 네, 아유, 미처. 네, 우리 젊은 청년표 네, 못한다에 붙었는데 촬영 못했습니다. 이제 마무리를 해가야 되는 시점입니다. 10월 22일, 네, 시흥시 네, 정왕동에 와서 조사를 했고요. 이마트 옆에서 조사를 했는데, 네, 이마트에 뭐 쇼핑 온 그 쇼핑객들은 별로 이렇게 우리가 재미를 못 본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이것이 오고 가는 인파가 이제 주로 젊은 층이었는데, 하다 보니 이제 젊은 층 조사가 됐습니다. 빨간 스티커, 네. 자, 이 표를 마지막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여성표였는데요. 네, 50대 여성으로 보였고요. 네, 못한다에 한 표를 행사했습니다. 자, 우리 자유의창 시청자 여러분, 이제 이걸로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오늘 시흥시의 조사, 네, 문재인 지지율 길거리미터 조사는 요걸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제 결과는요, 네, 자막을 좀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제가 이제 지난번 영상들을 보게 되면 이제 자막으로 결과를 올려드리는데, 클로징 멘트가 좀 짧으면 네, 자막을 볼 수 있는 시간이 좀 부족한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클로징 멘트 좀 길게 해야 되겠다. 네, 그런 생각도 했어요. 오늘 이제 시흥시 조사를 좀 네, 총평을 하자면 이곳 시흥시, 네, 우리가 그 6.13 지방선거에 그 시흥시장 득표율 72.5%를 생각하고 왔을 때는 야, 무지막지하게 문재인 지지율이 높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또 그렇게 알려져 있잖아요. 야, 이거 시흥시 하면은 아마도 뭐 특정 지역에서 거의 장악을 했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들을 하셨을 텐데, 막상 우리가 조사를 해보니까 오늘 조사는요, 안산시보다도 지지율이 낮은 것으로 나왔습니다. 네, 안산시는 37%대, 오늘 여기 시흥시는 30%가 좀 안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동안 선거 결과로 알고 있는 그런 지지율은 이것은 뭔가 잘못됐다. 어딘가 잘못됐다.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그 전화조사 업체들이 네, 계속해서 지지율을 높게 발표하면서 우리 국민들로 하여금 뭔가 착시 현상을 일으키도록 그렇게 조작을 하고 있다라는 의심을 우리가 거둘 수가 없는 거죠. 자, 오늘 10월 22일이었고요. 네, 시흥시에서 조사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자, 항상 우리 자유의창 응원해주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감사하고요. 또 그 슈퍼챗이나 또 은행 계좌로 입금해 주셔서 후원해준 덕분에 우리가 조사를 계속해 왔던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뭐 많은 부분에서 감사를 드리고요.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